에이아이가 도입되면서 김창명 씨는 회사 간부였는데 잘렸어요. 월급이 끊, 끊기니까 아내가 이제 밥도 못 사 먹겠어요. 아이들, 아빠 우리 집 가난해졌어요. 그러니까 <laughs> 이, 열심히 염불 했는데 부처님이 이게 정말 갚입니까? 그러던 어느 날 토요일 절에서 스님의 법문이 그의 머리를 땡 하고 쳤어요. 감사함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처님께서 나를 실직시킨 건 공부시키려고 하는, 하려는 거구나 하고 이제 깨달았어요. 그날부터 그는 실직 감사일기를 시작, 쓰기 시작했어요. 일 일차 부처님 덕분에 아침에 늦잠을 푹 잤습니다. 십 일차 아내와의 대화 시간이 삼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의 마음은 점점 초조함에서 평화로움으로, 두려움에서 즐거움으로 변했습니다. 이러다가 정말 부처님께서 직장을 주시지 않을까 하는 희망도 생겨나더라는 것입니다. 여유가, 마음에 여유가 생기니까. 월요일 아침 전화벨이 울렸어요. 김창명 씨, <clears throat> 우리 회사에서 당신 봉급의 두 배로 모시려고 하는데 해가지고 바로 취직이 됐습니다. 그는 뛸 듯이 기뻐하며 감사, 감사, 감사를 연발했고 가족들은 아빠 이제 맛있는 거 사주세요 라고 외치더라는 것입니다.